받겠습니다. 먼저 네, 손 들어주시고 네.
대구뉴스입니다. 그 어제 오마이뉴스
누구라고요?
오마이뉴스
국동입니다.
아, 네, 미안합니다. 기억 못해서. 음.
어제 토론에서 이준석 후보가 그 여성 신체 부위에 대한 폭력 유사한 발언을 두고 정치권이랑 시민사회에서 대선 후보직 사퇴해야 한다, 공직 제명해야 한다 이렇게 촉구하는 목소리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대표님, 이준석 후보 사퇴와 제명의 필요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냥 뭐 안타깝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신화일보 김민주입니다. 어, 오늘 아까 전에 본인 성평등 가족부 만드시겠다고 밝히셨는데요. 그 배경이 궁금하고 부분적인 역차별 잘 살펴서 대처하시겠다고 하셨는데 후보께서 생각하시는 부분적인 역차별이 어떤 부분인지 궁금합니다.
음, 이게 지금 젠더 차별 문제는 사실 매우 예민한 문제죠. 그리고 여성가족부를 폐지하겠다라고 어떤 정치인이 약속을 했고, 또 그걸, 그걸 계기로 어쨌든 젠더 갈등, 이게 좀 매우 심해졌어요. 어, 지난 대선에서 저의 공약은 성평등 가족부로 이름을 바꿔서 여성가족부의 역할과 기능을 확대 강화한다, 이거였죠. 음, 그, 그 똑같이 한 겁니다. 어, 그리고 어, 특정한 영역에서 어, 역차별이 발생하지 않도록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게 된 것은 좀 복잡한데, 어, 뭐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대한민국 사회는 좀 가부장적 문화라고 하는 게 좀 추가돼서 어, 여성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차별을 받고 있죠. 구조적 차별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아는 뭐 똑같은 일을 해도 보수가 적다든지 임금 또는 뭐 조직 내에서 승진 또는 육아, 뭐 가사, 뭐 많은 영역에서 구조적인 성차별이 있습니다. 그 구조적인 성차별을 이겨내기 위해서 또 개선하기 위해서 특별한 전담 부서로 여성가족부를 두었던 게 있죠. 물론 그 안에 가족 관련 사무도 있습니다. 청소년 사무도 있고. 음, 그런데 뭐 상당 정도의 개선을 이루어내고 있지만 아직도 여전히 구조적인 성차별은 계속되고 있어서 그 여성가족부의 그 역할을 폐지하거나 뭐 그럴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어쨌든 왜 하필이면 여성이냐? 그러니까 평, 성평등을 우리가 추구하는 거지, 어, 여성만을 위해서 어떤 정책을 하는 건 또 아니죠. 그래서 성평등 가족부라는 명칭이 적정하겠다. 어, 폐지하지 말고 이름을 바꾸고 오히려 역할을 확대 강화하자. 이게 이제 기본적인 방침이죠. 아, 그런데 이 성차별 관련해서는, 불평등 관련해서는 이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세대를 통틀어서 보면 총량으로 분명히 지금도 여전히 성차별이, 여성이 차별받고 있는 게 분명해요. 그런데 예를 들면 특정한 영역은, 특정한 영역은, 어, 상당히 개선된 영역들이 있습니다. 음, 제가 공무원, 공직자를 하다 보니까, 어, 예를 들면 시험을 보거나 이럴 때는 요즘은 여성들이 상당히 많이 우위를 점해요. 어, 공무원 선발 시험을 보면 그냥 객관적인 채점으로는 여성들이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이렇게 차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격시험의 경우도 여성들이 많이 앞서고 있고, 어, 지금 사법시험 이런 데도 상당히 많이 막 역전, 아니, 지금 요즘 변호사 시험이죠. 그런 거라든지 교사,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 교사 시험에는 여성들이 또 많이 앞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특정한 영역에서는 오히려 남성을 보호할 필요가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에, 우리는 이제 소수성, 그러니까 특정성, 특정성이 일정 비율 이하가 되지 않게 배려가 필요한데, 과거에는 그게 당연히 소수인성은 무조건 여성이었는데, 지금은 그 여성일 수도 있고, 어, 남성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소수성 할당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할당제 그러면 무조건 여성을 위한 제도로 오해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어떤 할당제가 남성을 위해서 유, 유효하게, 남성에게 유리하게 작동하기도 해요. 근데 이런 부분들, 이런 특정한 영역, 특히 청년 영역에 이런 부분들이 꽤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럴 때는, 어, 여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추가의 인센티브를 주자라는 것보다는 어떤 성이든지, 어, 그 성을 이유로 좀 불이익 또는 차별을 받지 않게 할 필요가 있겠다. 지금까지 성차별은 무조건 여성 차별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성차별하면 남성이 차별을 받는 그런 경우도 예외적으로 있다. 특수한 경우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요번에 좀 표현을 추가한 것입니다.
그래서 특수한 영역에서, 그러니까 기존 관념에 의하면 여성이 무조건 차별받지만, 어, 그 반대의 경우가 예외적으로, 어, 있을 수 있다. 실제 있다. 그럼 그 부분은, 음, 남성들이 오히려 또 보호받아야 되는 면도 있는 거죠. 근데 요, 이 부분을 섬세하게 접근하지 못하다 보니까, 어, 우리가 사실은 역차별을 받고 있는데 일방적으로 남성이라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나? 라는 이런 소외감, 이런 것들이 또 문제가 되기도 해요. 그러나 이거를 일반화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책이란 그래서 일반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있고 특수한 영역을 또 세분해서 세심하게 또 배려해야 될 필요도 있는 거죠. 참 제가 말하기도 참 어렵습니다. 혹시 말 한마디만 삐끗하면 큰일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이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해 안 사게.
네, 메트로 경제 서혜진입니다. 어, 그 오늘 주대 취향 저격 공약 발표하셨는데 이게 거의 일상적인 내용이잖아요.
네.
이런 내용을 어, 저번에 이어 이번에도 다시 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그거는 이 청년 세대들에서 요구가 있었어요. 어, 우리 캠프에 오창석이라는 그 젊은, 젊은, 우리 선대위에 들어와 있죠. 네. 어, 그 선대위원이 제안한 것이기도 합니다. 뭐 관심도 많고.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참 화나는데 잘 개선되지 않는 것들이 있죠. 예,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졌던 문제점 의식은 어떤 게 있었냐면, 앰뷸런스가 환자를 싣지 않고 빨래를 싣거나 아니면 비행기 시간 맞추느라고 어, 응급차를 이용, 이용하는 경우가 있더라. 이제 이걸 일반 국민들도 알기 때문에 국민들이 앰뷸런스를 안 비켜줍니다. 아, 저또 빨래를 싣고 가는 거겠지? 근데 이 불신이 실제로 생명을 위협하죠. 이 작은 문제인데 사실 매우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경기도지사 때는 이 문제를 남들은 관심 갖지 않지만 앰뷸런스, 가짜 앰뷸런스, 그걸 단속을 심하게 하고 제도도 바꿔서 경기도에는 최소한 그런 게 눈에 띄게는 없게 만들었죠. 어, 그런 것들을 발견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취향 저격. 그러니까 예를 들면 주차를 엉터리로 해가지고 두 대 세울 자리에 혼자 차지하고 있다든지, 이거 정말 화나잖아요. 어, 그런데 거기는 그냥 일반 주차 단속 이렇게 하니까 예, 그 불만, 그 피해 의식이 매우 큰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 그런 걸 좀 찾아내자. 그러니까 크게 뭐 비용이 들거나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면서도 쉽게 많은 사람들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걸 찾자고 해서 취향 저격 공약이라고 해서 작지만 어, 좀 이렇게 관심이나 어, 반응도가 큰 공약들을 지금 계속 발굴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 사고가 난 거죠. 예, 그 중에 하나가 암표 단속 <laughs> 이거였는데, 어, 그걸 추첨제로 하자는 의견이 있어서 그걸 발표를 했다가 추첨제가 더 문제가 심각하다 이런 반론이 들어와서 어, 암표를 없애야 되는 건 맞으니까 그 방법으로 추첨제보다는 다른 방법을 찾는 게 낫겠다라는 제안이 있어서 저한테 문, 문자 메시지가 왔길래 어, 얼른 고치라고 해서 지금 그걸 고쳤습니다. 정책이라고 하는 게 뭐 우리가 만드는 게 백 퍼센트 옳은 건 아니니까, 그것도 국민들이 요구하시면 또 잘못이나 부, 부족함이 있으면 그 시정하거나 채워넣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총알같이 바꿨습니다.
네. 네. 후보님, 머니투데이 이승주입니다. 어제 그 이낙연 새미래 민주당 상임고문이 김문수 후보 지지한다고 했고, 오늘 양당이 만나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의 동반청산이 시대정신이라고 말하면서 공동정부를 그 새미래 민주당이랑 국민의힘이 오늘 만나서 공동정부와 뭐 개헌 같은 걸 공식 합의했는데요.
누가? 누가 그랬다고? 아, 네, 네.
이런 점에 있어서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뭐 그분들이야 저를 청산하고 싶겠지요. 근데 국민들의 시각에서는 과연 누가 청산돼야 될지를 충분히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더군다나 더불어민주당 당원이나 지지자분들은 좀 이해하기 어려울 겁니다. 어떻게 저런 판단과 결정을 할 수 있을까? 내란 세력과 연합한다는 거, 그, 해괴하지 않습니까? 오늘 조금 전에 누가 기사 하나를 보내줬는데, 이명박, 박근혜 뭐 전 총리들이 김문수 후보와 같이 하기 때문에 뭐 위력적일 거다, 뭐 이런 기사가 어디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제가 그거 보고 잠깐 좀 웃었는데, 그 국정농단 책임자, 부정부패로 대통령직을 국민들한테 쫓겨난 사람 아닙니까? 다, 다들? 그분들 다 뭉쳐가지고, 그게 국민들에게 소구력이 있을까? 그러니까 국정농단 세력, 부정부패 세력, 그냥 박근혜, 이명박, 그 다음에 국가 반란 세력, 뭐 윤석열 팀이, 이 세 팀이 모인 거 아니에요? 반란, 부패, 무능. 연합을 하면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집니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 네, <laughs> 마지막 네.
괜찮아요. 우리가 기자회견 다음에 일부러도 해야 돼.
알겠습니다. 네.
그 향후 내각 구성 때 이제 성별과 뭐 이런 연령 균형 고려하겠다고 하셨는데 혹시 여성은 뭐 최소 몇 퍼센트 기용하겠다 이런 목표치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음, 제가 전 대통령 선거 때는 어, 소수성, 그러니까 여성이든 남성이든 소수성이 삼십 퍼센트를 넘게 하겠다. 이, 이걸 이제 공개적으로 약속을 한 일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도 그 약속을 했었죠. 근데 못 지켰죠. 제가 이번에는 그 약속을 못하는 이유가 못 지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듣기 좋지만 지킬 수 없는 공약은 하지 않는다가 명확한 원칙이어서 어, 최소한 삼십 퍼센트를 넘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당의 모든 뭐 당, 당직자든 공천이든 잘 안 돼요. 또 안타깝게도. 제가 경기도에서는 여성 사무관, 여성 사무관은 최대한 과반수를 넘겨가지고, 어, 여성 비율을 제가 급속도로 끌어올려서 목표치보다는 훨씬 많이 여성 간부를 만들었죠. 근데 지금 만약에 제, 저도 생각을 하는데 각료 수석 중에서 여성을 삼십 퍼센트 이상 확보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자신이 없어요. 제가 안 한다는 게 아니고 최대한 할 겁니다. 최대한 하는데 삼십 퍼센트를 약속을 공개적으로 명시적으로 하기는 어렵고 삼십 퍼센트를 넘기는 걸 목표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거와 관련해서 여러분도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겠는데 일부 언론들이 여전히 그런 악의적인 기사를 쓰더군요. 제가 성소수자를 삼십 퍼센트 이상 그 각료 수석에 임명하려고 그런다고 그, 그런 허위 주장을 우리 김문수 후보가 했던가 그러죠? 하고 그걸 뭐 일부에서 그 가짜뉴스로 만들어가지고 이재명이 소수, 성소수자를 삼십 퍼센트 이상 각료, 어, 장, 장관이죠. 장관 또는 어, 대통령실 수석으로 임명하려고 그런다 이러고 있는데 그건 명백한 가짜뉴스입니다. 제가 그때 소수성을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성소수를 이렇게 말한 걸. 그래 제가 그 자리 생각 바로 직후에 제가 아, 이 표현상의 오류다 그래서 바로 시정을 하고 이제 교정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그 몇 년이 지났는데 이미 지금도 그 표현상의 오류, 이미 다 수정한 표현상의 오류를 가지고 가짜뉴스를 만드는 그런 정치는 안 하면 좋겠어요. 최근에 그 경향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데, 뭔 말꼬투리를 잡아가지고 그걸 침소봉대한 다음에 하지도 않은 말을 한 걸로 치고 그걸 공격해요. 이걸 허수아비 전법이라고 하는데, 허수아비를 만들려고 막 공격하는 거죠. 아주 나쁜 행태입니다. 네.
네. 정말 근데 아, 뭐, 알겠습니다.
그냥 하시라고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한겨레 김세훈 기자입니다.
네.
오늘 공약집 발표하셨는데 자체적으로 구체적인 수치가 있기보다는 이제 방향성을 제시하셨고 또 일부 보도들도 보면 이게 재정이 막대하게 소요되는 공약들이 많다라고 하셨는데 오늘 공약집 관련해서 공약들 관련해서 재정 확보 어떻게 하실 건지 좀.
음, 재정이 많이 소요되는 공약들은 제가 하지 말라고 해서 많이 뺐습니다. 예를 들면 기본소득 공약이나 이런 건 빠져 있겠죠. 음, 그리고 지금 현재 경기 침체, 그리고 지난 삼 년 동안의 좀 엉터리 국정 때문에 경제 상황이 너무 나쁩니다. 거기다가 이제 부자 감세를 너무 많이 하는 바람에 재정이 거의 아주 나쁘게 표현하면 거덜나다시피 바닥을 보이고 있어요. 상당 기간 동안 이게 개선될 가능성이 크지 않죠. 그런 상태에서 쉽게 지키지 못할 재정 지출이 과도하게 수반되는 공약을 대국민 약속을 하기가 어려워서 재정이 많이 소요되는 공약들은 아쉽지만 많이 뺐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약속해놓고 안 지키는 것보다는 지키지 못할 약속 안 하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고, 우리 국민들께서는 그런 점들을 다 감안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선거를 치러본 경험에 의하면. 어, 그리고 해야 될 일 중에서 어, 수치를 명시적으로 하는 게 바람직하긴 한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개는 다 재정과 관련된 문제들이어서 뭐 재정이 문제가 안 되면 웬만하면 다 할 수 있겠죠. 재정 문제는 제가 쉽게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치 않아서 좀 구체적인 수치로 목표를 정하는 것도 제가 좀 웬만하면 좀 절제하자라고 제가 정책본부에 지시했습니다. 어, 그래도 뭐 재정은 한 이백십 조 정도를 추산한 것 같아요. 이백십 조 정도의 가용 예산을 마련해야 되는데, 음, 오 년간이니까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고, 어, 다만 그 내역은 일단은 조세 지출 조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조세 지출은 세금 낼 사람한테 세금을 안 받고 돌려주는 걸 말하죠. 어, 세금 감면제도 이런 걸 말하죠.
이 감면제도가 너무 방만하게 운영된다. 일몰제도도 거의 일몰하지 않고 계속 유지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이 감면제도, 즉 조세 지출을 조정하면 상당 정도의 재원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재정 지출 조정을 좀 해야 돼요. 그런데 그게 과연 그렇게 여력이 있냐라는 반론들은 있는데, 우리가 보통 고정경비라고 생각하는 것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상당히 여지가 있습니다. 제가 뭐 가로등 예산 이십 퍼센트 깎아서 그걸로 교복 지원했던 것도 말씀드렸지만 국가 예산도 비슷한 면이 있죠. 그래서 재정 지출 구조 조정을 좀 해야 되겠다. 지출을 줄이는 것. 그 두 번째 그 안에서는 어, 선후 경중을 좀 따져서 급하지 않은 것, 좀 효율성이 떨어지는 것, 어, 새로운 정책에 비해서 어, 효과가 크지 않은 것, 네. 이런 것들을 좀 조정을 할 생각이에요. 세 번째로는 어, 지금 탈세라고 하는 예, 뭐 그런 영역이 꽤 여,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세금 체납이나 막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하면 어느 정도 여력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고, 크게는 어쨌든 예산을 효율성 높은 영역에 우선 집중 투자해서 성장을 빨리 회복하는 게 가장 큰 것 같고, 어, 성장이 예를 들면 이 퍼센트라고 하면 재정 증가분은 이 퍼센트가 아니에요. 어, 몇 배로 이렇게 그 늘어나기 때문에 성장에 집중하면 국가 세, 세원 기반이 좀 그 비례적이지 않고, 그건 뭐라 그럽니까? 이렇게 몇 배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 그럼 몇 년 정도 지나면 가용 예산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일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은 우리 국민들께서도 어, 너무 상황이 안 좋다. 어, 허리띠를 졸라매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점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참 국정을 맡게 된다면 참 가슴 아픈 상황을 직면할 것 같은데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이 문제를 털고 좀 더 나은 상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저희 정말 시간이 없어서 여기 마지막으로 받고 네.
그냥 놔두세요. 음. 두 분 하시고요. 음.
파이낸셜 뉴스 홍채환입니다.
네.
저는 크게 두 가지 질문이 좀 있는데, 공약집에 기후에너지부 신설이 있는데 정부 조직 개편안이 반영돼 있는 건지 그리고 집권하면 곧장 작업을 시작하시는 건지가 첫 번째로 궁금하고, 두 번째로는 에이치엠엠엠 그 이전이 공약집에는 없지만 여전히 추진 예정인 건 맞다고 말씀하셨는데 집권 후에 구체적인 방안을 짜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에이치엠엠은 이게 정부 지분이 거의 칠십 퍼센트인가를 넘기 때문에 정책 결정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해운 회사는 당연히 그 항만 도시에 가 있는 게 맞죠. 전 세계적으로도 십 대 해운 회사 중에 여덟 개는 항구 도시에 있어요. 두 개 정도가 내륙 도시에 있는데 당연히 항구 도시에 있는 게 바람직하죠. 예를 들어 수주거래나 이런 거는 뭐 예를 들어 수도권에 지사를 두면 되죠. 그리고 부산의 상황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또 해운회사들을 중심적인 해운회사를 그쪽으로 유치를 해놔야 좀 관련된 기업들이 모여들고 그렇게 해야 좀 지역이 삽니다. 해운회사를 왜 서울에 두냐. 그것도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다 이전하는 판에 정부가 압도적 지분을 가진 해운회사를 부산이 아니라 서울에 두는 건 좀 이상하고, 특히 해운회사는 그 해상 근무 인원, 근무 인원이 더 많다고 해요. 육지 근무 인원보다. 그리고 그 내부에서도 부산으로 가자는 쪽이 좀 우세한 것 같습니다. 뭐 반드시 동의를 백 퍼센트 받아야 되는 건 아니니까 잘 설득하고 지원해서 옮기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어, 그것도 뭐였죠? 아, 기후에너지. 기후에너지부는 지금 우리나라가 에너지 전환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에너지 관련 전담 부서가 없고 통상자원부에, 산업통상자원부의 한 부분으로 들어가 있죠. 근데 앞으로는 기후위기에 따른 에너지 전환에 우리나라가 집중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그 독립된 부처가 좀 필요하고, 이게 지금 환경 문제와 집, 깊이 관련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합쳐서 기후에너지부를 신속하게 만들 텐데, 어, 그건 법률 개정이 필요하니까 그렇게 급하게 하긴 좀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최대한 신속하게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관련 부서 개편은 기후에너지부 말고도 기재부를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산 기능은 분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또 금융 부분이, 예, 국내 금융정책 부분이 금융위원회로 가 있는데, 이게 해외 금융 부분은 기재부가 하고, 국내 금융정책은 금융위가 하고, 금융위가 또 뭐 감독 업무도 하고 정책 업무도 하고 뭐 이게 막 이게 막 뒤섞여 있어서 좀 분리하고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뭐 거의 대부분의 부처 조직 개편이 아닐까. 그 외에는 웬만하면 좀 기존 부처를 손대지 않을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울경제 노인영 기자 나와주시죠.
서울경제 노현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네.
방금 유튜브 생중계랑 오늘도 공약집에서 일반주주 전입도 강조하셨는데 혹시 대선 이후 상법 처리 언제쯤으로 목표로 하시는 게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는 후보님의 칠십오 천 공약 관련해서 기업 옥죄는 악법 시대다 이렇게 계속 어, 하시는데 어떤 생각이신지.
제가 김문수 후보님 얘기는 웬만하면 코멘트를 안 하고 싶어요. 그 원자력 육십 퍼센트 하겠다고 그래서 제가 속으로 저 원자력 발전소를 몇 개 지어야지? 했더니 이백칠십 개를 지어야 된다더라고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막 말씀하신 거예요. 그 원자력 비중을 육십 퍼센트로 하려면 신규 원전을 이백칠십 개를 지어야 되는데 그 이백칠십 개 원자력 발전소를 어디다 짓습니까? 그거 완전 국정을 장난하듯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 말씀은 별로 이제 코멘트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 다른 것들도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어제 핵, 어제 핵 문제도, 핵무장 문제도 본인이 분명히 여기저기 다니면서 핵무장 해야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어제는 또 뭐 한다는 말인지 안 한다는 말인지 알 수가 없고, 공약집에는 핵무장과는 좀 다른 핵 잠재력 확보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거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뭘 하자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뭔 얘기하다가.
상법 개정안.
아, 그래서 상법 개정안 또 똑같습니다. 어, 상법 개정은 원래 국민의힘이 먼저 지, 주장했던 거예요. 음, 물론 우리도 주장을 했으니까 어, 거기 맞춰서. 그러나 그 상대가 약간 소극적 태도를 보이길래 그래서 거부권 행사 안 하도록 좀 세지 않게 약하게 이제 상법 개정을 한 겁니다. 근데 거부권 행사해버렸잖아요. 어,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나려면 자본주의 시장 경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자본시장, 그 중에서도 주식시장이 살아야 돼요. 주식시장이 지금처럼 불공정거래 대명사가 돼가지고 주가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뭐 삼분의 일 이 정도밖에 안 가는데, 이러면 자본 조달도 어렵잖아요. 국민들은 투자할 데가 없잖아요. 투자할 데가 없으니까 부동산에 다 매달리고 부동산 시장이 폭발하고. 그래서 대한민국 경제가 완전히 뒤틀어진 원인이 이 자본시장 왜곡에 있는데, 특히 증권시장 왜곡에 있는데, 이걸 빨리 바로 잡아야 경제가 정상적으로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국민의힘이 상법 개정 반대하고 뭐 언제나 하자 그랬다가 또 나중에는 반대하고 거부권 행사하고 비난하고 이런 걸 보면 국정에 대해서 기본적 소양이 있나? 저긴 전문가들도 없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잘 가려봐 주시고 유월 삼일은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되는 날이라는 생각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내란 세력이 다시 귀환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어제 토론을 해보니까 김문수 후보는 여전히 어, 윤석열 내란 수괴와 단절을 말하지 못해요. 거기에 매달려 있거나 깊이 연루 또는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걸 보면 결국 김문수 후보는 윤석열의 아바타, 윤석열 아바타 아니냐. 김문수의 당선을 통해서 내란 수괴 윤석열, 상황 윤석열이 귀환하려고 한다, 복귀하려고 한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도 이번 대선의 의미를 내란 극복의 계기, 우리가 무너진 국가 경제, 민생, 평화, 외교를 다시 복원하는 중요한 계기라는 생각을 꼭 해주시고, 어, 계엄군이 가지고 국회를 침탈하려 했던 엠십육 자동소총 총탄보다 우리 국민들 한 분 한 분이 가진 투표가 훨씬 더 강하다는 그 사실을 꼭 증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